반갑습니다. 오코치입니다. 골킥을 못 차는 여러분들에게 좀 솔깃한 아이템을 준비해봤습니다. 제가 직접 산 건 아니고 이지용님한테 제가 협찬이라 해야 되나? 협찬을 받았습니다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 실리콘인데 이거를 이제 축구화에다 껴서 공을 차면은 그 임팩트 맞는 부분에 이제 실리콘이 더 정교하게 맞아서 킥이 더 잘 나간다고 합니다. 효과가 있는 건지 이제 선출 골키퍼인 제가 한번 착용해보고 비선출 아마추어 골키퍼분이 한번 차보고 나서 과연 테스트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테스트는 껴보기 전, 껴본 후 이렇게 해서 중앙선 킥을 한번 차보겠습니다. 너무나 궁금한데 이게 효과가 있다면 모든 선수들이 리그나 시합 때 끼겠죠? 아마 효과가 있다면 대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과연 결과가 어떤지 오코치와 함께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. 가시죠. 일단 축구화에 신으셔야 됩니다. 이 스터드가 있어야지 얘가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풋살은 보시다시피 기억이 안 나네. 아, 이런 식으로 차는 건데 지금 보시다시피 스터드가 짧아가지고 효과가 없죠. 축구화에 추천드립니다. 축구화. 잠깐만요. 축구화 장착. 욕심이. 제가 오른발잡이라 오른쪽만 끼겠습니다. 사실 뭐 무게감 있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진짜 말 그대로 실리콘입니다. 그래서 오른쪽만 끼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라이트라고 있어요. 라이트. 오른쪽 왼쪽이 구분되어 있습니다. 착용 방법은 넓은 쪽을 기준으로 이렇게 밑에 넣어주고 이거 뒤에는 이 부분은 이렇게 발 뒤꿈치에 연결하면은 끝입니다. 간단하죠? 가시죠. 가시죠. 자, 몹시 기대가 됩니다. 오늘 함께 아마추어 골키퍼분입니다. 선발 받을 것 같아요?
<laughs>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긴 한데.
잘 모르겠죠?
예.
아, 제가 먼저 킥을 차보겠습니다.
해보면 더 알겠죠?
한번 받아주세요. 실리콘 안 차고 평상시 킥 한번 차보겠습니다.
무게감이 그렇게 막 차이가 있고 이런 건 없습니다. 한번 차보겠습니다. 제가 한번 착용해보고 킥을 차봤는데, 저는 사실 킥을 차면은 평균 중앙선은 기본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걸 끼워봄으로써 좀 더 잘 맞고 정확도가 좋아졌다 이런 거는 못 느꼈습니다. 그래도 뭔가 좀 공에 빠지지 않는 느낌? 제가 찬 것 중에 공이 빠진 게 있나요? 없었죠. 그래서 공이 좀 빠지지 않고 좀 정확히 잡아준다. 비거리가 멀리 간다는 느낌이 아니라 공을 좀 더 빠지지 않게끔 도와준다 라는 느낌 정도만 받았습니다. 아마추어 골키퍼분이 한번 착용해보고 킥을 한번 차보겠습니다. 평상시 자기 킥이 어떤 것 같아요?
네, 약간 좀 근데 솔직히 말하면 감기고 <laughs> 이게 좋진 않은 킥이긴 한데 좀 애매하네요, 하여튼 여러모로.
실리콘 한번 차보세요. 됐어. 지금 오른발에 실리콘을 착용한 상태입니다. 알겠습니다. 오늘 실리콘 한번 차고 킥을 한번 차봤는데 차기 전과 후가 어떤 것 같으세요?
저는 그냥 원래 그렇게 잘 찬 편이 아니라서 <laughs> 솔직히 말하면 크게 차이를 못 느낀 것 같아요. 저는 잘 모르겠어요.
아, 도움을 못 받으셨어요?
네, 솔직히.
아, 저는 사실 반신반의했거든요. 이게 과연 킥을 찰 때 도움이 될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제가 차면서 느낀 거지만 이걸 착용하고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차이가 조금 있었습니다. 어떤 차이였냐면 이 구질이 공이 감기는 게 조금 달랐어요. 좀 더 잡아주는 느낌? 사이드로 감기면 안 되죠. 사이드로 감길 수 있는 공들이 이 실리콘에 맞으면서 좀 더 정확히 맞는 느낌? 평탕 쳤으면 감겨서 나가 조금 오차 범위에서 벗어날 공들이 좀 더 정확히 잡아줘서 안정감을 더해줬다. 근데 물론 비거리가 늘어나진 않았습니다. 저는 원래 잘 차기 때문에 잘 맞아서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실리콘 차기 전과 후가 똑같았기 때문에 사실 이걸로는 좋았다라고 말하긴 그렇고 좀 더 교정이 좀 더 보완이 됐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발목 힘이 아직 없는 아마추어 골키퍼 입장에서는 도움을 못 받았다라는 말씀이죠.
예, 제 생각에는.
그렇죠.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무게가 많이 안 나가서 왼발 오른발 굳이 안 차고 자기 차는 발, 주발, 오른발만 차고 착용했는데 막 왼발이 더 가볍고 오른발 무겁고 이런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. 맞죠?
네.
그리고 이 실리콘이 닳지 않냐 걸을 때마다 하는데 이 밑에 스터드가, 이 스터드를 보면은 이쪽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내구성이 뭐, 그래서 오늘 한번 착용해봤는데 좀 더 보완이 되고 싶다, 진짜 미약하게나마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구매하실 때 꼭 한 번쯤은 참고해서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, 오늘 어떠셨어요? 골킥?
골킥은 제 생각에 그냥 <laughs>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기구의 도움을 받기보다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이렇게 제 레슨 하시는 분인데 골킥을 처음 알려달랬을 때 무슨 땅으로 차고 깜짝 놀랐어요. 진짜.
진짜 공이 아예 안 뜨고 가능성이 정말 미약했다라고 느낄 정도로 많이 약했었는데 지금 보면은 그래도 공이 어느 정도 뜨고 비거리는 안 나오지만 공이 뜨기 시작했고 정확도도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한 거 보니까 조만간에 웬만한 골킥 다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또 다른 궁금한 영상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오코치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코치는 모든 골키퍼들이 골키퍼를 잘하는 그날까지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골키퍼의 모든 것, 오코치였습니다.